칠억대를 보면 이제 팔억 초과를 받고 이제 칠억대를 봐야 되니까 숫자 필터에서 어, 해당 범위를 합니다. 그래서 파, 어, 칠억보다는 크고, 그러면 칠억, 어, 그 다음에 팔억까지는 봤으니까 칠억 구천구백구십구, 어, 칠구구구구 딱 하면 또 이제 칠억대 아파트가 다 나오죠. 어, 칠억대 아파트가 많이 없네요. 칠억대 아파트가 대현 더샵 일 단지가 뜨는데 이게 수익률이 뭐 사십 퍼센트대 이렇게 좀 나옵니다. 칠억대가 어, 자, 칠억대가 음. 자, 필터 한번 해제해 볼게요. 칠억대가 원래 이리 없나? 아, 제가 남구를 찍었나? 지금 현재 남구, 남구가 찍혔네요. 그래서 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지금 이제 한, 지금 엑셀이 살짝 오류가 나가지고요. 어, 바로, 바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매물이 너무 작게 해가지고 육공이공 비밀번호 치고 엑셀 파일을 다시 열게요. 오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울산으로 찍고요. 울산, 울산을 찍고, 그 다음에 어, 평형은 수정을 했고, 금액이 아까 팔억 이상인 거 다시 팔억, 어, 팔억 초과하는 거, 어, 어, 보다 큼을 해야 되겠다. 해제하고, 자, 보다 큼, 보다 큼 숫자 필드 필터 보다 큼 해서 팔, 둘, 셋, 넷, 팔억보다 크면서 수익률이 높은 거 하니까 거의 팔억보다 큰 거는 남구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울산 전체를 보고, 자, 울산 전체에서 이제 칠억대를 봐야 되죠. 해당 범위, 그 다음에 칠억, 한, 둘, 셋, 넷, 그 다음에 칠억 구천, 칠억, 한, 둘, 셋, 넷, 구구구구. 어, 그래서 칠억대 아파트 중에 이제 갭 투자하기 가장 좋은 거 한번 보겠습니다. 갭 투자하기 가장 좋은 거 보니까 수익률이 개, 제일 높게 나오는 거는 야음동에 있는 대현 더샵 일 단지가 현재 매매가 칠억 팔천이고 전세가가 오억이라서 이억 팔천으로 이제 갭 투자가 가능하고 예상 수익률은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대현 더샵 일 단지 대공원 대명루체, 신정동에 대공원 대명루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자. 울산 힐스테이트 수암 일 단지 요렇게까지는 조금 매력이 있는데 그 뒤로는 너무 수익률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매력이 좀 떨어지고요. 음, 네, 매력이 조금 떨어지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출 끼고 투자했을 때는 또 봅시다. 여전히 이제 대현 더샵, 그 다음에 울산 힐스테이트 수암 일 단지 요렇게가 조금 좋아 보입니다. 무거위부자이도 이제 좀 나쁘지 않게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보자. 육억 위브자이. 어, 전세가 없다 보니까 전세 시세를 제가 입력을 안 해서 이렇게 나왔네요. 어, 요런 거는 제가 파일 우리 받아보면 전세 시세만 입력하면 이제 투자금 대비 수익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억대 봤으면 어, 이제 육억대 한번 보겠습니다. 육억대. 자, 육억대 해당 범위에 어, 육, 한, 둘, 셋, 넷, 공공공공, 그 다음에 육, 육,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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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해서 육억대를 어, 육억대를 보고요. 육억대는 또 아파트가 좀 많네요. 자, 그 다음에 내림차순. 어, 대연 더샵이 여전히 좀 좋게 나오고요. 육억대 아파트 중에서도. 그 다음에 울산 번영로 두산 위브가 또 괜찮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약사 아이파크 또 나쁘지 않게 나오고, 울산 신정 푸르지오 사십 평이 어, 육억 칠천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약 삼십칠 점 오 퍼센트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어, 갭을 좀 작은 걸로 했을 때 좀 괜찮은 게, 어, 그렇다고 또 너무 수익률을 포기할 수가 없으니까 사실 뭐 대연 더샵이나 울산 신정 푸르지오 뭐 이런 것들이 좀 투자금액이 작게 들어가면서 해볼 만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가 조금 이제 알고 싶은 단지는 전세가를 좀 입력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응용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수익률을 보겠습니다. 수익률을 어, 대출 끼고 샀을 때 수익률 좋은 거, 어, 울산 힐스테이트 수암 이 단지가 수익률이 좀 괜찮게 나오고요. 어, 그 다음에 옥동 서강, 대연 더샵 일 단지, 그 다음 우정 아이파크, 그 다음에 중구 유곡동의 에일린애뜰 삼 차, 예, 번영로 두산 위브, 울산 신정 푸르지오, 그 다음에 약사 아이파크, 요렇게까지는 수익률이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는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울산 또 약간 엄청 탐나는 것들이 조금 지나갔네요. 네, 육억대는. 또 다음 거 한번 봅시다. 자, 어, 자, 이제 육억대를 했으니까, 어, 어, 오억대, 오억대 한번 봅시다. 오억대 해당 범위 오공공공공, 오구구구구. 자, 오억대 한번 보고요. 수익률 괜찮은 거 있는지. 어, 팔십삼 퍼센트 우정혁신도시 동원 로얄듀크 일 차. 네. 북구 매곡동 드림인 시티 엘리네들 일 차. 이렇게 그 다음 좋게 나오네요. 우정혁신도시 동원 로얄듀크 일 차 한번 가보죠. 자, 우정혁신도시 동원 로얄듀크 일 차. 그래서 요거까지는 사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울산에 한때 투자했다가 최근에 팔기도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울산도 사실은 핵심지는 좀 머릿속에 있긴 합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는 우정혁신도시로 해서 입지가 그렇게 빠지지 않아. 어, 그리고 이제 울산 중구에서 어, 중심지 어, 입주가 끝났잖아요. 어, 요 번영로 센트리지 입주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게 이제 입주장이 끝났기 때문에 다시 혁신도시 쪽은 저는 볼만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이제 오억대에서 그나마 팔십 퍼센트대 수익률로 투자금 일억 이천 들어가는 요 우정혁신도시 어, 동원로얄듀크 일 차 요게 좀 저는 좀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정혁신도시 푸르지오 바로 옆에 있죠. 우정혁신도시 푸르지오. 그래서 여기 이제 혁신도시 푸르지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 동네 자체를 좀 같이 이래 보시면 좋아요. 데이터상에서는 이거 그 다음 요거 이렇게 걸려들었지만 어, 같이 동네 보시면 좋습니다. 뭐 아직까지 연식도 그렇게 많이 구축은 아니고 딱 괜찮네요. 한 번 정도 더 오를 타이밍, 어, 더 오를 에너지는 있다 이래 봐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우정 아이파크 보세요. 우정 아이파크 서른두 평은 어, 매매가는 오히려 오억 팔천이라서 요것보다 비쌉니다. 근데 어, 투자 금액은 좀 더 들어가. 그러니까 수익률은 좀 더 떨어집니다. 그러면 투자로는 사실 요게 더 좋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매곡동의 드림인시티 엘리넷들 일 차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매곡동의 드림인시티 어, 자, 일 차 매곡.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매곡동이 내가 생각하는 거기가 맞네. 아, 저는 어, 울산 북구에서는 여기 송정지구 위에는 어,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가격이 싸더라도 저는 막 선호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좀, 네, 여두 쪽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좀 죄송스럽지만 울산에서 어, 남구, 중구, 그 다음에 북구에서 송정지구까지가 이제 그나마 신도시의 쾌적한 어, 이런 장점이 있고, 또 요 밑으로는 그나마 도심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지만 위로는 사실 여기에 너무 에너지가 뺏겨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는 조금 추천하기에 좀 겁이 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오억대를 봤다면 이제 사억대 한번 보겠습니다. 사억대. 아, 그 다음에 대출 끼고 투자했을 때 수익률을 봐야 되겠죠. 대출 끼고 했을 때 어, 오히려 갭 투자가 수익률이 더 작게 잘 나오네요. 어, 그나마 유곡동 엘리네트 삼 차가 그나마 좀 볼만한데 오십 퍼센트대. 어, 대, 울산은 전세 가율이 높다 보니까 오히려 대출을 끼는 것보다는 어, 전세를 낀 투자가 훨씬 좀 괜찮네요. 네. 자, 이제 사억대 한번 보겠습니다. 사억대.
자, 사억대를 보면 해당 범위. 자, 사 공공공공, 사 구구구구, 사억대 쫙 나와라. 아, 그 다음에 수익률 내림차순. 자, 어, 이 편한 세상 전화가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많이 일단 빠진 부분도 있고요. 전세가가 매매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전세가가 높은 걸로 이렇게 보여요. 동구 전화동. 예. 자, 어, 여기 한때는 동구가 북구보다 비쌌고, 그때 이제 이편한 세상 전화, 아이파크, 푸르지오가 여기 삼 대장이라 불릴 정도로 좀 강했는데, 아, 지금은 조금 힘을 좀 잃었고, 어, 많이 빠지긴 했죠. 요거도, 어, 투자 금액이 너무 작게 들어가잖아요. 우선 한 사천 이렇게 들어가니까 오천 이하로 투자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뭐 좀 버틴다면 수익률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요즘 사실 막상 소자본으로 투자하려면 투자할 만한 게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예, 그래서 좀 내가 장기적으로 버틸 수 있다 하면 어, 그냥 나쁘지 않은 수익률은 될 것 같은데, 사실 요즘 같을 때 또 어, 명의가 좀 아깝긴 하죠. 예, 그래서 아, 막 엄청 추천을 좀 하고 하기에는 어, 좀 그렇고, 또 그렇다고 가격이 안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어, 약사 아이파크 스물다섯 평도 나오고, 이편한 세상 전화, 어, 동, 무거동에 요거 한번 볼까요? 무거동에, 무거동에 옥현 으뜸마을 주공 삼 단지, 옥현 으뜸마을 주공 삼 단지가 그 다음 이렇게 나오는데, 아, 여기는 문, 어, 공원도 끼고 있고, 예, 어, 나쁘지 않아 보여요. 예. 예. 우, 옥, 옥현 으뜸마을 주공 삼 단지도 세대수도 많고 연식이 좀 구축인 게 아쉽지만 이렇게 공원도 가까이 있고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어, 초등학교도 끼고 있고 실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네. 앞전 아파트들은 제가 다 임장을 돌아봤던 곳인데 여기는 임장을 돌아보지는 못해서 조금 낯설긴 합니다. 또 데이터에는 또 좋게 나오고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네. 전화 아이파크는 어차피 이편한 세상 전화 옆에 있는 곳이고, 어, 요 정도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구 화정동에, 동구 화정동, 아, 예, 요 정도 위에, 좀 위에 거 위주로 보면 좀 좋아 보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사억대까지 이제 살펴봤습니다. 자, 울산이 그래도 조금 일억 이하로 투자할, 일억 초반으로 투자할 만한 것들, 그 다음에 일억 이하로 좀 투자할 만한 요, 요런 것들이 좀 나와서 다행이네요. 네.